평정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평정심이란 어떠한 환경에서도 감정의 기복이 없이 평안하고 고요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처한 현실을 목도하면서 흔들리고 걱정하기도 합니다. 그때 가장 필요한 마음 상태는 바로 이 평정심이라 생각이 됩니다. 로마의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 평정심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여러 가지 조언을 주었습니다. 제일 먼저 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 반드시 내게 좋은 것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내려놓으라고, 떠나보내라고 요청을 합니다. 왜냐하면 내 것, 내 권한, 내게 좋은 것이라 생각한 것들이 상실하게 되고 없어져 버리는 현실과 상황이 맞닥뜨려질 때에는 큰 혼란으로 마음이 흔들리고 괴롭게 되기 때문이지요. 결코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어떻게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않은 생각들은 당연히 이, 이것이 내 것이 되어야 하고 반드시 내게 좋은 일이 일어나야 한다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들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어려운, 어려움도 올 수도 있고요. 흔들릴 수도 있, 있는 겁니다. 인정을 받지 아니하고 거부하는 만큼 이건 이러한 마음의 갈등과 긴장을 불러오고 우리의 마음의 평정심은 흐려집니다. 따라서 에픽테토스는 무슨 일이 생기든 받아들이는 것만이 내면의 평정심을 갖는 길이다라고 말을 하였지요. 그리스도인에게도 이런 어려움은 얼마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내 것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가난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다시 요동치 않는 잔잔한 마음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수신자들이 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은 어떠한 환경과 환경에서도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평정심을 유지합니다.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바울은 이러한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의 믿음을 보고 처음부터 기쁨과 감사로 편지를 시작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는 이유를 본문 일 장 사 절에서 설명합니다. 사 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밝힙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또한 밝힙니다. 오 절부터 육 절까지 살펴보면 바울은 전에 전한 구원의 소망에 관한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그날부터 교회 안에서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라고 말을 합니다.
고리, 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들은 이후 꾸준히 자랐고 또한 계속해서 자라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에 바울은 기뻐하고 감사한 것이지요. 많은 성경학자들은 바울이 골로새서를 쓸 때에 아직 골로새 지역을 방문한 적이 없다라고 증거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 사역을 했을 때에 하나님께로 회심한 에바브라가 바울의 보냄을 받고 세운 교회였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다른 지역 교회 성도들보다 더 성숙한 신앙으로 자랐습니다. 따라서 골로새서는 기본적으로 초신자들에게 주는 교훈이 아니라 복음을 듣고 일정한 시간과 기간이 지나 신앙이 자라고 어느 정도 성숙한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랫동안 하나님을 믿고 오랫동안 신앙 고백을 해온 우리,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뭔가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는 것이지요. 골로새서가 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알기 전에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과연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은 완벽하게 흠도 없이 유혹도 뿌리치고 아무런 흔들림도 없이 아무런 두려움도 없이 강한 믿음으로 평정심을 유지하며 신앙생활을 해서 그렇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기에 좋은 환경이라서 이들은 열매들 맺었을까 하는 것이지요. 정반대입니다. 골로새 도시가 세워진 초기에는 많은 상업과 무역, 농업으로 부유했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인근 도시들의 급성장으로 골로새 지역은 별 중요치 않는 도시로 점차 쇠퇴해져 갑니다. 거기에다 도시가 파괴될 만큼 강한 지진이 인근 지역을 강타하여서 골로새 지역 또한 많은 피해를 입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본문의 말씀으로 편지하였을 때에는 이미 이 지역은 사람이 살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이 골로새 지역에는 많은 이단적 가르침도 있었습니다. 어려운 형편과 가난의 문제를 종교적으로 이겨내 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생겨났는데 점성술이 발달하였고 신비주의가 유행하였고 황홀한 상태에 이르는 무절제하고 위험하고 잔인한 우상숭배 행위가 이 곳곳마다 일어났던 곳이 바로 골로새 지역이었습니다. 또한 영지주의와 혼합주의와 유대주의의 가르침이 교회에 들어와서는 성도들의 믿음과 신앙생활을 끊임없이 유혹하였고 방해하였고 흔들어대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복음을 듣고 열매를 맺을 만큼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이 삶 속에 흔들림이 없었을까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이러한 가난과 어려움이 컸을 것입니다. 이런 환경과 상황이라면 믿음이 강하고 성숙한 성도라 할지라도 흔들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얼마든지 넘어질 여지가 충분히 있었습니다. 그들도 무서웠을 것입니다. 흔들렸을 것이고 넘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다시 담대하였고 다시 굳건하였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무엇이 그들을 다시 일으켰고 굳건하게 하였고 담대케 하였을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울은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시며 자기 백성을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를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셔서 흑암의 권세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셨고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해졌던 복음이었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이 복음을 소망을 삼고 두려운 현실과 상황을 믿음으로 이겨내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받은 그 복음이 그들에게 믿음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소망이 되었고 힘이 되었고 능력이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골로새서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이것입니다. 오랫동안 하나님을 믿었고 오랫동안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해온 우리에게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이 당했던 현실적인 문제와 어려움이 몰려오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본문은 그럴 때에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처럼 우리 또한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으로 소망을 삼고 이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가? 다시 말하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평정심을 유지하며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가 하는 중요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흔들리는, 우리를 흔들어대는 현실이 우리 눈앞에 얼마나 많이 펼쳐졌습니까? 사회를 보면 기업이 흔들리고 있고 경제도 흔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삶과 직결되는 생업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 혹여나 마음속 깊이 우리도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아파서 일하지 못하면 어쩌는가? 내 가족 먹여 살리지 못할 만큼 가난해지면 또 어떨까? 내 아이, 내 자녀 정말로 다른 실패하는 삶을 살아가면 또 어떨까? 그러한 생각들이 사로잡힐 때에 마음의 평정심은 잃고 흔들리고 살아갈 때가 참 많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견고한 신앙일지라도 흔들릴 수 있고 얼마든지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러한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연약하기, 하, 하지만 한 연약하기만 한 존재가 아니라 이겨낼 수도 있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연약한 인간에서 강한 인간이 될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 안에서 예수님을 굳게 붙잡을 때에야 가능합니다. 복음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소망이 될 때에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도 흔들림에도 견고하게 요동치 않는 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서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을 요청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서서 예전에 들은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라라고 전합니다. 굳게 서다라는 단어는 변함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흔들리지 않다라는 단어 또한 어떤 상황, 상황에서도 움직이지 않고 고정된 상태를 뜻합니다. 따라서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믿음 안에 거하여 이전에 들은 복음으로 소망을 삼고 어떠한 상황이 몰려와도 변함없이 흔들리지 않는 고정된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로 이 믿음 안에, 이 복음 안에서 어떠한 상황이 몰려와도 변함없이 흔들리지 말고 굳게 서서 평정심을 유지하라는 것을, 어, 유지하라는 교훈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부터 오십팔 절에서 말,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라. 여기서도 바울은 이처럼 동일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뒤에는 애굽의 바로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려고 맹렬히, 맹렬하게 쫓아왔습니다. 수중에 무기라고 있으면 반항이라도 해볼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것은 몇 안 된 녹슨 농기구뿐이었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을 보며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전능하심을 보았던 그들의 마음이 어느 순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평정심을 잃기 시작합니다. 평정심을 잃기 시작하니까 어떠한 대답이, 어떠한 말들이 나오냐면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을 다시 섬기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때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니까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흔들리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평정심을 잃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시 죄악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다시 일어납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가 평정심을 잃게 되면 그 어떠한 안 좋은 상황과 환경 속에 믿음의 평정심을 잃게 돼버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라고 말하는 것처럼 다시 죄악된 모습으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유혹이 다시 우리 마음에 생겨납니다. 그런데 모세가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두려운 그 현실 속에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말, 그런 말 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 흔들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능히 구원하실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복음이 아닙니까? 그 복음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그 구원의 그 복음을 듣고 굳게 붙잡고 그, 그 복음 안에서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바로 서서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그 구원하시는 그 소망의 하나님의 여호와를 똑바로 쳐다보라는 뜻이지요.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믿음 안의 평정심입니다. 그런데 말이야 쉽지 어떻게 그 상황에서 안 흔들릴 수가 있겠습니까? 아브라함도 안 흔들려서 이스마엘을 낳았던가요? 흔들려서 이스마엘을 낳았을 것입니다. 모세도 안 흔들려서 민수기 십일 장에 하나님 저 좀 죽여달라고 간청했겠습니까? 흔들려서 기도, 기도했을 것입니다. 다윗도 흔들렸고요. 엘리야도 흔들렸습니다. 베드로도, 베드로도 흔들렸습니다. 사람은 다 흔들립니다. 누구나 평정심을 얼마든지 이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흔들려도 결국에는 다시 일어서서 믿음의 반석 위에 굳세서 굳세게 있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믿어 구원의 소망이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을 풀어보면 골로새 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수였던 여러분들을 위하여 자신의 죽음으로써 화목하게 하셔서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여러분들을 세우셨으니 이 은혜를 누리기 위해 여러분들은 이전에 들은 복음 안에서 소망을 갖고 어떠한 상황이 몰려와도 변함없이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고정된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며 하루하루 살아가십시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흔들려서 이스마엘을 낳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을 끝까지 믿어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모세도 흔들렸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었습니다. 엘리야도 베드로도 다시 믿음으로 일어섰습니다.
사탄은 우리를 여러 가지로 흔들릴 것입니다. 우리는 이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그 어떤 상황에도 마음이 철렁 내려앉지 않는 굳센 마음 상태, 평정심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쁠 때든 절망에 빠질 때에든 이런 상황이 끝내 지나갈 것을 확신하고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이 승리하는 삶입니다. 승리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흔들리지 않은 상태입니까? 힘든 일이 없는 상황 환경입니까? 가난이 없는 사-, 삶일까요? 아닙니다. 흔들려도 힘들어도 어려움이 찾아와 가난하여도 내가 지쳐 쓸어 앉는 그러한 어려운 일이 일어날지라도 믿음을 유지하며 그 평정한 상태에 머무는 것이 바로 승리입니다. 그 상태야말로 어떠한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쓰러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이 믿음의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들릴 수 있음도 인정하고 나도 이러한 어려움에 처할 수 있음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같이 믿음과 사랑으로 열매 맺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본문을 쓸 당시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빌레몬서와 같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골로새서 또한 이 네 개 서신을 옥중서신이라 부릅니다. 춥고 습한 감옥에서 언제 죽음을 당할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누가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도 자기가 안, 자기가 안전을 보장받아서 누리는 기쁨도 감사도 아니라 한 번도 보지 못한 이 골로새 사람들의 신앙에 관한 소식을 듣고 편지를 쓸 만큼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그를 감옥 속에서 기뻐하게 하였고 감사하게 하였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그 상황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그는 감사할 수 있었고 주어진 현실 속에서도 믿음으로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련과 고통과 아픔과 가난은 얼마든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일들은 언젠가 지나갈 일들입니다. 감옥에 갇혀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었던 바울의 마음과 믿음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의 마음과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결국에는 믿음 안에 굳게 서서 마침내 두려움도 극복하고 흔들리지 않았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마음과 믿음이 우리의 마음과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염병이 창궐하여 온 도시와 거리마다 아비규환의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순종하였던 이 종교개혁자들의 그 믿음도 생각하면서 지금 어려운 현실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마음과 믿음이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 그 마음을 유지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